안녕하세요, Oney입니다. 네, 오늘 오랜만에 비가 오거든요. 이 비가 오니까 자꾸 창문에 김이 서려서 이 에어컨을 켜려고 하다 보니까 에어컨 필터에서 냄새가 엄청 나더라고요. 이게 제가 듣기로도 특히 씨엔세븐이 애프터블로우가 없어서 그거를 싸제로 장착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제가 이제 만 팔천사백 킬로미터 넘게 탔거든요. 지금 구 개월 정도 운행을 했는데 여름 지나고 나니까 확실히 냄새가 많이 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Oney입니다. 여기는 어딘지 아시나요? 여기 용인 신갈에 있는 자동차 면허학원인데요. 저희 동생이 운전면허 필기시험을 보러 와서 기다리는 동안 이번에 사놨던 에어컨 필터를 드디어 교체를 하려고 합니다. 저번에 제가 이거 사러 이마트 트레이더스 갔다가 같은 규격이 없어가지고 못 샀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인터넷으로 주문을 했어요. 이롬 거를 저는 샀고요. 음, 얘가 제일 저렴했어요. 얘가 원 플러스 원 해서 두 개가 구천 얼마였나? 하여튼 되게 저렴해가지고, 어, 물론 더 좋은 필터들도 있긴 했었지만 특히 에어컨 필터 같은 경우에는 자주 교체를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서 그냥 저렴한 제품을 자주 교체를 하려고 얘로 주문을 했습니다. 네, 한번 교체를 해볼게요. 에어컨 필터는 여기 조수석 글러브 박스 아래쪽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에어컨 필터를 교체를 하려면 이 글러브 박스를 잠깐 떼내야 돼요. 씨엔세븐 같은 경우에는 요 양 옆에 걸쇠 있는 부분을 음, 이렇게 안쪽으로 이 벽면을 밀어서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을 안쪽으로 밀면서 그냥 빼주면 쉽게 빠지죠. 얘를 잠깐 내려놓고 여기 이 위쪽에 이렇게 검정색 플라스틱 커버가 있는데요. 이 플라스틱 커버를 제거를 하면 바로 에어컨 필터가 나옵니다. 제거를 하실 때는 여기 오른쪽에 보면 이렇게 집게 클립 같은 게 있죠? 얘를 이렇게 뭐라 그러지? 이렇게 하여튼 눌러서 빼주시면 바로 이렇게 필터가 나와요. 얘를 빼면 잘 빠지죠. 어, 막 뭐가 많이 걸려 있네요. 생각보다 냄새가 심하진 않은데? 여기 제가 구매한 필터랑 비교를 해보면 크기가 딱 맞습니다. 얘를 다시 껴줄 거예요. 이렇게 화살표가 아래 방향을 향하도록 껴주시면 됩니다. 구멍에 맞게 껴서 넣어주시면 교체가 끝났고요. 이 커버도 넣을 때 이 왼쪽을 먼저 홈에 이렇게 걸어주고요. 그리고 여기 클립을 밀어 넣어서 고정을 시키면 끝납니다. 그리고 분리해뒀던 이 글러브 박스를 아래쪽 보면 이렇게 홈이 있어요. 이 홈을 저 밑에 쪽에 먼저 걸어주시고, 그리고 얘를 이렇게 안쪽으로 밀면서 껴주시면 교체가 끝났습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네, 이렇게 간단하게 에어컨 필터 교체를 끝냈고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짜잔, 이게 거빈이라는 업체에서 나오는 그 CN7 전용 후면 스포일러예요. 이것도 제가 구매를 해서 아직 장착을 안 했는데 얘도 장착을 할 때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끝!